아침에는 무조건 들어온다. 물때 상관없이.
아침 식사하러.
어, 무조건 지나간다. 많은 마리 수는 없어. 큰 것들은 한두 마리가 가쪽으로 지나다녀. 여기가 원래 썰물 자리거든. 지금 초들물이야. 들물에도 분명히 지나갔다가 나갈 거야. 여기도 사이즈 종이 많거든. 가을 자리 치고도 여기는 사이즈가 좀 크다. 물면. 쏙물하고 쏙물이랑 건물이랑 바람 때문에 반대로 간다. 악재다 악재. 와, 이 쉬운 게 없네. 와, 이 참돔 이거야. 야, 아니, 이 보면 우필이 있다 이가. 낚시란 게 이 자리에 매번 같은 물때 뭐 어떤 물때 수십 번을 해도 그날 그날 상황이 너무 틀리다. 이거는 뭐 어떻게 설명이 안 된다. 매번 해봐도 매번 탈 때마다 거의 비슷한 게 거의 한두 번밖에 없어. 매번 틀려. 물 상황이나 이런 조건들이. 신기하다 진짜. 내 바다는. 낚시도 신기하고.
그래서 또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낚시 이거는 어떤 설명이나 정의를 내릴 수가 없다. 지금 바람 때문에 쏙물이랑 위에 조류랑 반대로 가고 있어. 쏙물은 일로 가고 윗물 찌는 일로 밀려오고. 이럴 때가 밑밥 주기가 상당히 참 애매하거든.
제발 소물을 안으로 쫙 간다. 와, 바람이 멈추질 않네. 야, 지금쯤 물을 줘야 되는데, 한 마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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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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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으, 으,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줄 알았다. 와, 소리 보소. 내요, 내려가야 되겠다. 아이, 와, 뜰채가 어디냐. 와, 이거 위험한데. 일단 고기만 봐라. 어우, 씨. 아, 위험하다, 위험해. 야, 이거 뜰채가 안 되겠는데. 야, 그래 크지도 않는데, 야. 아, 바람이. <laughs> 와, 빡세다, 빡세. 어, 어, 어. 아, 사이즈 좋다.
오, 크다.
와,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오,
가을에는 일단 절로 올라가자. 일단 올라가자. 가을에는 이 정도 돼야 된다, 사이즈가. 와, 근데 저 바람이 부니까 그렇게요 나쁜 자리는 아니거든. 바람이 부니까 중심을 못 잡겠다. 일단 이거 내 선글라스 끼야 되는 거 아이가?
오, 와. 커졌네.
팔십까지는 안 되겠고 칠십 한 중반은 되겠다. 이건 조금 뒤로 가야 된다.
네.
음, 여기 지금 원래 썰물 자리거든. 지금 덜물 상황인데 오전이라 내가 그랬지, 한두 번 이래 스치고 지나간다고.
네.
요런 놈들이야. 그래도 이건 가을 참돔 치고는 사이즈가 좀, 좀 큰 편이거든. 칠십 한 중반 정도 되는 거. 무겁다.
계속 나올까요?
지금 한두 마리 더 아마 나올 확률이 있어요. 지금 이제 도랑 같은데 시간 너무 끌지 말고 일단 한 마리 더 잡고 일단 살려놨다가
네네.
가져가서 우피디랑 이 감독 회 파티를 하든지 아니면 놔두든지, 아, 일단 살려놓았다가
알, 알려주시죠. 자, 넓게 한번 보여주세요.
마칠 때, 아, 아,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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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이제 가을 참돔 시작이다.
이게 깔창.
근데 가을돔 치고는 좀 크다. 일단, 에, 빨리 한번 해볼게.
멋집니다. 네.
<laughs>